갑니다. 왕의 길도 제가 좋아하는데, 근데.
나도 왕의 길 제일 좋아하는데.
예.
뭔가 분위기가 좋았어.
예. 제가 영국 갔는데 실제로 분위기가 이래요. 예.
뭐야,
어우, 아파라. 조심하세요, 혜민님.
이게 약간 이거 배경 약간 미래 도시 아니에요? 빅벤은 그거 맞는 거야. 약간 미래 도시 느낌 좋아가지고.
메르시 조심해! 조금 밀고 들어가 볼까? 여기 트레이서.
네.
네.
어우, 아파라. 누구냐?
디바님 킹킹 오졌다.
에?
들어갈게요, 전. 전 들어갈게요.
오우 노.
나이스. 어우, 뭐냐? 메르시 보는 중.
힐 밴이
뒤에 메르시 컷. 나이스. 트레이서 보는 중. 트레이서 잡았고. 아나. 정면에 아나.
아, 오졌다.
나이스. 빅벨 오는 거 봤는데 딱 이런 소리 듣는 거 진짜 멋있어.
이게 몇 시에 울려요? 12시?
나도 그거까지 몰라. 나도 그냥 관광차 가가지고 몇 시 울리는지 모르는데 한번 봤는데 멋있더라고.
위에.
왠지.
왼쪽 위에 디바 돌아왔어요.
어이구, 어이구.
네.
조심. 왼쪽에 디바. 왼쪽에, 오른쪽에 디바 보는 중. 송하나.
나이스 나이스.
아유, 아파라. 도망갈게요, 저는. 조심해요. 거기 위도우가 강 노리고 있어요. 저 위도우 보러 갈게요. 버섯돌이 저기, 버섯돌이 절로 왔네.
아, 내가.
나이스. 디바 보는 중. 송하나 처리합시다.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컷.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메르시. 미안.
어, <laughs>
그렇게 대놓고 던지는 궁을 못 먹으면 안 되지.
그렇지?
잡았어요.
어? 하고 던졌는데 지나갔네.
라인 나왔어요.
막,
위도우 보는 중. 위도우 보러 갈게요, 전. 위도우 떨어뜨렸고요. 고마워요. 나이스. 나이스 메르시 케어. 뒤. 됐어요. 솜브라 잡았고. 이대로 끝날 것 같아요. 하.
Oh yeah!
Nice.
아이사!
Nice, nice 토르비욘. 끝났어, 이거.
오!
그냥 화물에 붙어주세요. 화물에만 붙으면 이겨요. 화물에만 붙어주세요. 끝나요.
토르비욘 포탑 때문에 도모치.
수고하셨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어, 나 언제 파라솔이지?
오.
아, 막판 오졌어.
아, 망치질.
후에 망치.
아, 와, 어, 와, 어.
유토르. 어우, 또 우리 세 명이야.
우리 세 명 꾸준하게 나오네.
2차.
수고하셨습니다.
<coughs>